식탐 많은 내 친구. 이번에는 식탐이 많아서 탈인 친구 얘기를 들려드릴게요.
우와, 맛있겠다.
저희 반엔 채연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잘 먹겠습니다.
너 그거 안 먹지?
야, 내 새우튀김 아껴 먹으려고 한 건데 그걸 왜 먹어?
에이, 친구끼리 왜 이래?
뭐?
채연이는 식탐이 너무 많은 친구였죠. 어떤 날은
나는 치즈버거 세트. 야, 배채연, 너 뭐 먹을 거야?
나? 나는 불고기 버거 단품.
뭐? 햄버거만? 또 이따 내 거 뺏어 먹지 말고.
아우, 안 뺏어 먹어. 나 돈 아껴야 하거든.
너 진짜지? 그럼 불고기 단품 시킨다.
어.
음식이 도착하고
맛있다. 야! 야, 왜 그래?
아, 사례가 들린.
야! 내 콜라!
어우, 사례 들려서 죽는 줄 알았네. 어우, 야, 이 감자튀김 어떡하냐?
너가 다 먹어.
채연이는 음식을 위해 그렇게까지 하는 애였어요. 그래도 견디며 친구로 지내고 있었는데.
없어! 없다고!
지우야, 무슨 일이야?
내 초코바! 내가 분명 사물함에 넣어뒀는...
응?
야, 내 초코바! 너지? 너가 내 초코바 먹었지?
지우야!
초코바? 그게 무슨 소리야?
야, 너 입에 묻은 초콜릿이나 닦고 말해!
응? 무슨 초콜릿?
시치미 떼지 마, 배채연! 이제 하다하다 친구 물건에 손을 대!
뭐야, 친구끼리 째짜게. 그런 거 좀 먹을 수도 있지.
뭐?
야, 참어.
애초에 남의 사물함을 뒤지긴 왜 뒤져!
에? 그런 건 다시 사주면 될 거 아니야.
저게!
지우는 은근슬쩍 남의 물건까지 손을 대는 채연이의 버릇을 단단히 고쳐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 <laughs>
그리고 곧 좋은 생각이 떠올랐죠. 며칠 후.
자, 모두들 우리 뽀삐의 생일잔치에 와줘서 고마워.
뭘. 자, 이건 별거 아니지만 받아.
이것도 뽀삐 생일 축하해.
<laughs> 다들 고마워.
와, 근데 여기 되게 비싼 카페인데 어떻게 빌린 거야?
아, 내가 여기 사장님이랑 좀 친하거든.
진짜? 멋있어. 아, 됐고 음식은 언제 나와?
응, 조금만 기다려. 금방 나올 거야.
자, 케이크 나왔습니다.
언니 고마워.
케이크다, 케이크. 잘 먹겠습니다. 어머, 얘 그거.
이게 뭐야? 이거 게사료잖아!
<laughs> 그거 우리 뽀삐 케이크인데.
뭐? 그런 건 일찍 말해줬어야지!
케이크 보자마자 말릴 새 없이 달려든 게 누군데? 그렇게 음식에 욕심 많더니 이제 강아지 음식까지 먹냐?
아! 게사료! 이야! 짜증나!
그 뒤로 채연이는 다신 남의 음식을 뺏어먹지 않게 됐답니다. 아휴, 저게 무슨 꼴이람. 우리 모두 예의와 품위를 지키자고요. 쓰레기 판매하는 쇼핑몰. 오늘은 규리 언니가 쇼핑몰 사기를 당했던 얘기를 해드릴게요.
아, 이런, 어떻게 입을 옷이 맨날 없냐? 아, 옷 쇼핑이나 해야겠다. 응? 여기 옷 괜찮은데? 오, 가격도 엄청 싸네. 좋았어, 월급으로 사야지.
언니는 오래간만에 새 옷을 왕창 샀고 며칠 뒤 택배가 잔뜩 왔죠.
와, 진짜 예쁘다. 오, 이것도 요것도 완전 내 옷이잖아. 내일 소리 만날 때 입고 가야지. 소리야, 안녕.
규리야, 안녕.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혹시 지금 입은 원피스?
맞아, 맞아. 옷 예쁘지? 마음에 드는 쇼핑몰을 찾았는데 옷이 너무 예뻐서 월급을 다 써버렸잖아.
오, 대박!
<laughs>
근데 지금 보니까 네 옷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어? 어디서? 쇼핑몰에서?
아니, 나도 똑같이 생긴 원피스 있었는데 옷에 껌이 붙어서 의류수거함에다 넣었거든. 규리야, 그거 껌 아니야?
어? 뭐야? 오늘 처음 입은 건데?
내 옷에 붙었던 껌이랑 똑같잖아.
뭐라고?
언니는 곧장 집으로 달려와서 다른 옷들을 확인했고.
이것도 저것도 옷이 죄다 망가져 있잖아.
안녕하세요. 트래비시입니다. 말씀하세요.
저기요, 며칠 전에 옷을 구매했는데 다 망가져 있어요. 에?
아, 손님, 혹시 옷 입어보셨나요?
네? 받고 딱 한 번 입어봤죠.
아, 네. 그럼 환불 안 되세요?
저기요! 아, 진짜. 그 쇼핑몰이 어디더라? 에? 쇼핑몰이 사라졌잖아!
아, 깜짝이야! 언니 또 남자친구랑 싸웠나? 언니는 소리 언니가 원피스를 버린 곳에 무작정 찾아갔어요.
경비 아저씨!
아이, 깜짝이야.
혹시 여기 의류 수거함에서 옷 주워가는 사람 본 적 있어요?
가끔 그러는 사람이 있긴 한데, 저 사람이에요.
네? 어디요?
<laughs> 자, <laughs> 이번에도 쏠쏠하겠어. 어?
이봐요! 이 옷 왜 가져가는 거예요?
제가 입으려고요.
당신 이거 가져다가 팔려는 거지?
네? 아닌데요?
아니, 그 뭐라냐! 이 가방 좀 보여줘 봐요!
왜 이래요? 아, 내 가방이거든요. 안 돼!
뭐야? 트래비씨? 운영자 맞잖아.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시지.
야, 거기서!
잠깐! 어딜 가시려고? 저희 고소장 다 받으셔야죠. 소리 언니가 피해자들을 찾아가 단체 고소를 했고, 경찰에서 조사해보니 그 쇼핑몰 운영자는 버려진 옷을 주워다가 새 것처럼 판매해온 사기꾼이었습니다. 결국 쇼핑몰은 망했고 운영자는 사기죄로 2천만 원의 벌금을 내게 되었답니다. 돈 아끼려다가 거지가 되어버렸네요. 다들 거짓말하지 말고 정직하게 행동합시다. 초등학생한테 사기치는 중국집.
애들 교육이나 똑바로 시키지.
뭐라고요? 이 사기꾼들이?
이번에는 초등학생을 상대로 사기를 친 중국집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9살 구현수입니다. 최근 동생이랑 황당한 일을 겪었는데요. 부모님이 맞벌이시라 저희끼리 있는 시간이 많았죠.
오늘은 할미표 짜장면 먹방을 할 거예요.
우와, 맛있겠다. 형아, 우리 오늘 짜장면 먹으면 안 돼?
형 배달 음식 시킬 줄 모르는데.
아, 짜장면 시켜줘! 짜장면!
알았어. 형이 주문해볼게.
아싸! <laughs>
예, 중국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주문하려고 하는데요.
아, 부모님은 안 계시니?
네.
참나, 바쁘니까 빨리 좀 주문할래?
아, 네.
짜장면 먹는다!
저희 짜장면 2그릇 주세요.
신난다!
쟁반짜장, 일반짜장.
네? 무슨 짜장이요?
쟁반짜장은 12,000원, 짜장은 5,000원인데 쟁반짜장 시키려고 하는 거지?
그냥 짜장면 2그릇.
그래, 쟁반짜장. 알겠다. 주소는?
아, 여기가... 전 그때까지만 해도 짜장면 이름이 쟁반짜장인 줄 알았어요.
우와, 형아! 짜장면 왔나봐!
에이, 그러게. 원래 짜장면이 이렇게 오래 걸리나?
24,000원입니다.
왜 그러세요?
아니, 집에 너희들밖에 없니?
네.
아, 그럼 너희 둘이서 쟁반짜장 두 그릇을 시켰다고?
그런데요?
형아, 이것 봐!
무슨 일이야? 어? 글쎄 짜장 크기가 동생만 하지 뭐예요. 남기면 큰일인데.
아, 이거 난감하네.
누구시죠?
어마이 깜짝아! 배달원인데 혹시 어머님 되시나요?
네, 무슨 일이신데요?
아니, 그게 이렇게 저렇게.
아니, 애들이 쟁반짜장 두 그릇을 어떻게 먹어요?
거기 가게 어딥니까?
엄마 아빠는 씩씩 화내시면서 중국집으로 향했죠. 여기 사장이 누굽니까?
예, 무슨 일이시죠?
저희 애들이 여기서 쟁반짜장을 시켰다는데 맞나요?
아, 그 집 부모님이시군요.
두 그릇이나 시켰다는데요.
네, 맞는데요.
아이들이 그 정도 양을 못 먹는다는 거 아실 거 아니에요. 이상한 걸 못 느끼셨나요?
손님네 애들이 잘못 주문한 걸 여기에서 행패를 부리시면 안 되죠.
뭐요? 당신이 쟁반짜장 시키도록 유도했잖아.
이거 엄연한 영업방해입니다. 쟁반짜장 시키려고 하는 거지?
그냥 짜장면 두 그릇.
그래, 쟁반짜장.
이럴까봐 평소 애들에게 항상 녹음해두라고 하거든요. 얘들아, 너희끼리만 있을 땐 꼭 이렇게 녹음해야 해. 알았지?
응, 아빠. 못됐다.
애들을 상대로 저게 무슨 짓이라?
아니야, 오해예요. 앞으로는 양심 있게 장사해요.
다 자업자득인 거지.
그 중국집은 소문이 인터넷으로도 멀리 퍼져서 지금은 파리만 날린다고 해요.
에이, 이게 뭐야?
그날 이후로 엄마 아빠는 일찍 퇴근하시고 저희와 저녁도 먹고 같이 놀아주셨어요.
어리다고 무시하면 안 된다고요. 우리 부끄럽지 않은 어른이 됩시다. 머리 망하고 인생 바뀐 썰. 이번에는 머리카락 때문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 얘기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락밴드에서 기타와 보컬을 맡고 있는 제이입니다. 인디밴드지만 열심히 해서 최근에 팬도 늘었는데요. 올여름엔 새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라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죠. 다 너무 좋은데?
잘하면 이번엔 진짜 뜰 것 같아.
내일 앨범 촬영이니까 오전에 미용실 다녀올게.
그래, 우리 컨셉 알지?
<laughs> 응, 당연하지.
반발은 안 돼.
어서 오세요. 저쪽 자리에 앉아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어제 너무 늦게까지 연습했나? 아, 졸리다.
머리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한 5cm만 잘라주세요.
5cm요? 알겠습니다.
올해 신인 밴드상의 주인공은 제로슈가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고객님, 고객님, 고객님!
아, 네, 감사합니다. 어라? 으아! 이게 뭐야?
왜 그러세요, 손님?
뭐예요? 왜 이렇게 짧아진 거예요?
5cm로 잘라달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언제요? 5cm만 잘라달라고 했잖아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들었나 봐요.
뭐? 잘못 들어도 정도가 있지. 정말 죄송합니다. 신경 쓰지 못한 제 잘못이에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오늘 촬영인데.
아이, 그런 거라면 가발이라도 쓰실래요?
네? 가발이요?
<laughs> 너 옷이 그게 뭐냐?
아, 뭐가?
아, 얘들아.
오, 예쁘다. 잘 어울리네.
무슨 가발같이 색 잘 나왔다.
고마워.
와,
결국 저는 미용실에서 준 가발을 쓰고 촬영을 마쳤고 시간이 흘러 신곡 발표 공연 날이 되었습니다.
와, 역대급으로 많이 왔는데?
이제 곧 우리 차례야.
아, 이 가발 떨어지진 않을까? 단단히 고정했지만 불안해.
빨리 가자.
잠깐만. 결국 저는 그 상태로 무대에 올랐죠. 안녕하세요. 어? 뭐야? 흔들어도 괜찮네? 조금 더 흔들어 볼까? 어? 헐!
오, 하늘에서 온종일.
어떡하지? 에라, 모르겠다. 답답한 건 벗어던져! 가발이 벗겨졌지만 다행히도 무사히 무대는 마쳤죠. 하지만 관객들의 반응이 걱정되긴 했어요.
제이야, 이거 봤어?
대박이야!
아, 뭔데? 에? 저희 공연 영상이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거예요. 이 일을 계기로 저희 밴드의 인기는 급상승했고 제 헤어스타일까지 유행하면서 이제는 메이저 밴드의 반열에 올랐답니다. 처음엔 그 미용사가 원망스러웠지만 지금은 감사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와, 위기를 기회로 삼아 극복하다니 진짜 멋있네요.